안녕하세요. 냉정과 열정사이 냉열입니다. 저는 오늘 그 영월에 있는 영월에 있는 영월콩쥐 어, 라이브 스튜디오 오늘 오픈식 개업식을 하, 하신다고 해서 지금 놀러 왔어요. 보니까 제가 예전에 몇 번 왔었는데 우리 콩쥐님의 그 스튜디오를 몇 번 왔었는데 와, 오늘 오니까 완전히 새 단장을 하, 하, 이 스튜디오가 새 단장을 하고 완전 새롭게 새롭게 탄생을 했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지금 방송을 켰습니다. 한번 어, 영월콩쥐 라이브스튜디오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이렇게 돌면은 여기가 바로, 아이고 제 얼굴인데, 여기가 바로 예전에 봤던 그 컨테이너 그 스튜디오가 아니에요. 완전 변했어요, 얘가. <laughs> 얘가 완전 변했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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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지금 색깔도 보라보라로 지금 색칠을 하셨고, 안에 보면, 안에 누굴, 여기, 여기. 여기 사무실이에요. 예전에 그냥 통으로, 아, 김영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전에 이제 여기 가름막이 없이 통으로 해놨었는데 지금은 사무실하고 이제 라이브 방송을 할 수 있는 그 공간으로 두 군데로 분리를 해 놓으셨어요.
하실 거예요? 저기 가방하고 이거를 여기 안에다 갖다 놔.
어어어.
누구냐고?
어? 사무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사무실 같아요. 여기.
사무실, 거기 사무실.
여기 사무실, 거기 사무실, 여기 사무실, 여기 사무실.
지금 방송했어요 벌써?
네. 사람들이 많이 오시기 전에 한번 보여드리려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오! <laughs> 안녕하세요.
축하합니다.
아, 잠깐만요. 우와!
누구실까요?
어, 여기 뭐 훌륭한데요?
이쪽으로 오세요.
네네.
봐봐요. 여긴 사무실, 그리고 잠시 쉴 수 있는 이 공간, 소파도 있어요. <laughs> 예, 돌아가봐. 어.
그리고 여기 짜잔! 짠짜잔 짠 짠짜잔. <laughs> 뭐지 음악이? <laughs> 여기는 어, 라이브 방송을 연결을 하면 이 화면에서 보이는 곳이거든요. 음, 티비가 있고요. 보면은
집 앞에 내놨던 거.
여기 이제 여기서 방송할 수 있는, 라이브 방송을 할 수 있는
네.
어, 근데 사부님 안 오셨어요?
어, 세트입니다.
집에 손님, 숙박 손님 있어.
테이블, 그리고 여기는 어, 싱크대까지 있어서 우리 콩쥐님이 이제 요리하는 거, 그런 요리를 좋아하셔갖고 라이브 커머스도 요리할 수 있는 그런 공간.
내가 그 사람들이 가야지 청소도 하고. 뭐 자는데?
어.
아니에요, 소파예요. <laughs> 다른 게 아니고.
<laughs> 이렇게
저거
여기
싱크대도 있고요.
베개는 아니겠지?
이쪽에
쿠션이겠지?
예, 예. 예, 사무실이고 거기가,
건너편에도 하나 있어요.
음.
이렇게.
예, 여기가 이제 스튜디오.
아, 누가 들어오셨어요?
어, 가셔도 돼요. 괜찮아요. 지금 어, 조견당, 조견당 대표님.
<laughs> 누구시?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저는 냉열입니다.
어.
여기도 크리에이터인데 횡성에 있는 냉열과 열정 사이 냉열.
어, 찍혔어요. 언니 찍혔어요. 그래서 인사 좀 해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영월콩쥐 감사합니다.
축하드려요.
아우, 감사합니다.
이, 인사 한번 해주세요.
어떻게 인사해요?
이, 이 뭐지? 오늘 오픈한다고.
음.
잠깐, 잠깐만 돌려드릴게요.
<laughs> 아, 여기서 할게요.
어, 어떻게?
여기서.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 어, 십오 년의 직장생활을 그만두고, <laughs> 맨날 십오 년은 계속 나와. 직장생활 그만두고, 제가 이렇게 라이브 커머스 크리에이터로 이제 이렇게 발돋움하고 있어요.
어.
그 날이 오늘 오픈하는 날인데요. 여기 스튜디오. 그래서 여러분들과 더 가깝게, 친밀하게 가기 위해서 제가 이 제이의 인생을 라이브 커머스로 이렇게 시작을 했고요. 여기에 계신 분은 조견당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이 주천면에 있는 그 전통 가옥 삼백사십 년 됐고 터가, 어, 그리고 한옥은 이백 년 됐고요.
음. 네네.
돌나무, 돌배나무, 그거 삼백 년 된 돌배나무. <laughs> 예, 그 키우시는 우리 조견당의 대표님.
오이, 뭐 난리가 났어.
어머, 왜? 김주태 대표님이세요. 예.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뭐, 네네, 반갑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네.
이, 이 인터뷰 좀 해줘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너 왜 이래?
아닙니다. 제가 왜 남의 잔치에 와서 제가 왜 생색을 냅니까?
아, 아무튼 반갑습니다, 대표님.
네, 반가워요.
<laughs> 네, 여기 지금 저희 보여드리고 있거든요.
네네. 이거 크로마키네요.
보여드릴게요. 네네네.
제가 방송국에 있어서 이런 거에 좀 익숙하지요.
아.
네.
<laughs> 그러니까는 예전에는 이게 이 안에 그냥 뻥 뚫려갖고 그래도 넓다 했는데 이렇게 분리를 하니까 오히려 작은 공간인데 훨 넓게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거기에 보면 바깥에 아, 네.
그렇죠.
어.
뭐 능률적으로 써야죠, 뭐.
거기 창고에 보면 어, 천막 꼭대기 그거 있어.
어.
방송은 뭐 크로마키, 그 날씨 할 때
이 뭐야, 평상시 거기 갖고 와.
네네.
그 날씨 하는 사람들이 요 크로마키 앞에서 해요.
어, 가지고 와. 어, 어.
아,
그래서 이제 영상은 따로 이제 그 사람들이 여기 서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하면 대략 뭐가 있다는 걸 알아요.
근데
네.
그래서 뭐 남쪽은 여기고 중부는 여기고 북쪽은 여기고 그렇게 해서 하면 요 백 그림은
승희야.
네.
다른 쪽에서 이렇게 방송 나갈 때 다른 그림으로 이렇게 나가죠.
음, 합쳐서, 합쳐서.
예, 그래서 이제 크로마키는 제 요 윤곽만 나오고 이 백은 뺀다 그래요, 우리가. 빠지는 그림이죠, 이게. 그래서 크로마키가 이제 필요한 거죠.
음. 대단하십니다. <laughs> 대단하십니다.
제가 평생 방송했던 사람이어서 이런, 이런 걸 되게 그 이게 사람들이 왜 파란 판을 왜 붙였는지 이해를 못할 때가 있어요.
그 크로마키에. 네.
음. 아, 시어퍼플님, 안녕하세요.
네, 안티상님
그 조견당 대표님이시래요.
오셨어요?
조견당 대표님이시래요. 어디세요?
정자, 정자, 정자?
오셨어요?
어, 맞아요. 느티나무 있죠, 앞에. 네, 거기다가 차를 대시고 밑으로 걸어 내려오시면 돼요. 네, 아래로 걸어 내려오시면 돼요.
우리 퍼플님 오셨나요?
그 선반 위에, 상판 선반 위에.
아직 안 오셨어요? 저는 지금 아까 와서 조금 구경하고 있어요.
예, 아래로 걸어 내려오시면 돼요.
<laughs> 구경하면서 보고 있는데 지난번에 우리 변신하기 전에 모습하고 지금 딱 이 모습, 변한 모습 보니까 완전 너무 이뻐요.
어, 예. <laughs> 맞아요. 그냥 쭉 걸어서 내려오시면 돼요. 네, 간판이, 아니, 여기에 알록달록 만국기가 보여요.
우리 콩쥐님께서 얼마나 애를 쓰셨는지 그게 보입니다.
네네. 네. 대표님. 대표님, 설마
봐봐요, 여기.
네.
지금 막 금방 가시는 거 아니죠?
아, 네, 왔어요, 벌써.
아니, 왔으면 뭐 말게 말게 저 우리
아, 열 시까지라고 그래서 저 불이 나게 왔는데 별로 많이 안 오셔갖고 깜짝 놀랐어. 아니, 열 시에 벌써 시작하는 줄 알고 막 늦었는 줄 알았는데 여기 아주 통 큰 이 창이 있어요. 여기 스튜디오에서 밖을 내다볼 수 있는 아주 커다란 창이 있는데 밖에는, 어, 벌써 여러분들이 여러, 여러, 여러 분들이 오셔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와, 오늘 날씨가 <laughs> 오늘 날씨가 무지 덥대요. 아, 아직, 아직 열 시가 아닌가 봐요. <laughs> 열 시가 아닌가 봐. 지금 이제 속속들이 오시고 있어요. 손님들이 지금 한두 분씩 오시고 있어요. 여기 사무실. 아우, 진짜 어떡하면 좋아. 아, 아, 호크는 열두 시구나. 근데 왜 나 <laughs> 열 시 오라.
여기도.
아, 아, 참나.
여기도
<laughs> 너무 오래간만에 방송을 한, 이렇게 영월 콩쥐.
여기, 여기, 여기.
호크님들 열두 시 조심해서 오세요. 저는 국도 타고 왔는데 그 횡성에서 여기 영월까지 오려면 이제 고속도로도 있고 국도도 있는데, 어, 평창 쪽으로, 평창 쪽으로 해서 왔는데 그 평창에 오는 길이 너무 이뻐요. 그 산, 산이 이렇게 쫙 뭐라래, 산이 이렇게 쫙 펼쳐져 있고 거기에 이제 도로가, 도로가 있고 옆으로는 이제 계곡 같은 그런 식으로 도로가 돼 있는데 엄청 이뻐요. 오는 길이. 밖에 나가서 잠깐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돼 꾸미셨는지. 요거 딱 오시면 이제 딱 차를 대시면, 아, 누군지 알겠어요. 누군지 알겠어요.
저 원장님, 뭐 레드카펫 깔린 줄 알고?
구룡, 구룡령 구, 국화님? 국화님?
소매님, 어, 얼굴 딱 소매님.
어, 무법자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나도 나도.
안녕하세요. 아, 누군지 알 것 같아요.
안테카우스.
어, 안티카우스님.
어, 냉열님, 냉열님.
잠깐만, 저 방송하고 있어서 인사 한번 잠깐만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이, 이런 이런 거 찍었어야지. 이런 거 이런 거.
아니, 그러니까, 아유, 이렇게 화사하게, 이쁘게, 어, 봄이, 봄이, 아니, 카오스님한테 오는 것 같아요.
아니 그니까 드레스를 입어서 왔나? 아, 그거. 네, 네, 잠깐 있어봐요.
한번 해보세요, 한번 해보세요.
잠깐만.
이,
저 저기 예, 교 교수님 뵙고, 어, 어, 그리고
어, 어, 오케이, 오케이. 누가 여기 인사 벌써 했어요?
이제 나올게요.
포토월.
기다려줘요.
포토월 아직 안 했어요? 봐봐요, 여기 이제 딱 여기 공사하고 있는데 카오스님 벌써 오셨어요. <laughs> 여기가 도로가 <clears throat> 쫙 여기로 쭉 내려와요. 이게 위에 도로거든요. 도로에서 이제 좌회전? 어, 좌회전 하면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는 공간이 있는데 거기서 바로, 바로 보여요. 스튜디오가 바로 보여요. 여기 하우스 옆에, 하우스 옆에 이제 사무실이 있고요. 보면 딱 오다 보면 세상에나 오시면 거쳐가야 우리, 우리 이제 유명 인사들 이렇게 연예인들도 뭔 행사하면 오잖아요.
여기서 레코딩은 사람 여기 이제
바로 포토월. 포토월도 준비했어요. 포토, 포토.
가만 있어봐.
포토월도 준비했고, 우리 쌤도 하, 며칠 동안 지금 오셔서, 오셔서, 오셔서 수고를 하시, 하고 계시고 계십니다. <laughs> 포토존. <laughs> 아주 공을 엄청 많이 들였어요, 지금. 와, 대단해, 대단해.
쌤 일하고 계시고, 우리 카메라가 지금 저기 하나, 포토월에 하나 있고요. 그리고 우리 가비님, 가비님 두 개, 그리고 또 어디 있는데? 또 어디는 있는데, 아, 저 안에서 하나 찍나 보다. <laughs> 강주 형부. 그리고 카메라가 한 세네 개, 네 개 정도 준비를 해서, 어, 저기, 봐봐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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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저, 카, 저기 화면에 아마 보여줄 거예요. 화면에서 송출이 되면 우리가 이제 여기서 활동하는 그런 모습을 티비에서 방송하는 것처럼, 방송하는 것처럼 이제 다 보실 수 있는 거예요. 어, 가비님도 오셨어요. 가비님도 벌써 일찍 오셔갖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꿀가비, <laughs> 꿀가비, <laughs> 꿀가비님. 어, 우리, 음, 요거 보면요. 이렇게 장비도 쌤께서 다 준비를 하셔갖고 완전 신박한 개업식이 될 것 같아요. 완전. 이 전체적으로 한번 이제, 이제 요거는 이제 식사할 거. 그래서
두 개, 두 개 딱 들어오고 카메라 딱
좋아요. 완전 좋아요. 여기는 영월에 있는 북면 쪽에 있어요. 북면에 있는 그 영월콩쥐 라이브 스튜디오입니다. 아, 뜨거워. 오늘 날씨가 <laughs> 엄청 덥네요.
저 햇빛 들어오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어, 핑크로 보여요. 어, 슈어버프님, 이 컨테이너가 우리 퍼플님이 좋아하시는 퍼플이에요. 퍼플. 퍼플. 잠깐만요. 얘를, 아, 여기는 의자가 없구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컨테이너가 퍼플이에요, 퍼플. 남의 거, 남의 장비를 지금. 자.
오늘, 오늘 날씨가 엄청 덥대요. 완전 여름이에요, 여름 완전. 아, 좋은데? 제가 작년에, 작년 일월인가 언제 와본 것 같은데, 그때 변, 그때 모습하고 오시면 완전 색다른, 색다른 콩쥐님의 라이브 스튜디오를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북면에 있고요. 어, 주소가 뭐였더라? 아, 주소가. <laughs> 아, 주소, 주소가 뭐였더라? 아, 무슨 온데? <clears throat> 아무튼 북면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픈식을, 그 개업식을 하고요. 우리 영월 콩쥐님께서 십오 년 동안 직장 생활을 하시다가 이제 직장 생활을 청산을 하시고 본격적으로, 본격적으로 라이브 커머스에 활동을 하시기 위해서 지금 준비를, 어, 틈나는 대로, 틈나는 대로 하셔갖고 이렇게 많이 꾸미, 꾸며 놓으셨어요. 그래서 와우, 이렇게 컨테이너 스튜디오, 컨테이너 라이브 그 스튜디오를 혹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한번 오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유원님 안녕하세요. 영월에 왔어요. 영월에. 오늘 우리 영월콩쥐 그 스튜디오, 콩쥐님 스튜디오, 라이브 스튜디오 오픈한다 그래서 구경 왔습니다. 같이 왔으면 좋았을 텐데 조금 아쉽습니다. <laughs> 그래서 어, 우리가 예전에 봤던 그 컨테이너 스튜디오하고 지금 모습하고 완전 공을 엄청 들여서 많이 바뀌었어요. <clears throat> 벽도 이제 이 가벽을 해서 분리를 했어요. 어, 전, 전해드릴게요. <laughs> 번창하게 바란다고 전해드릴게요. 우리 위원님. 그래서 한쪽은 이제 사무실로 쓰시고 반대쪽은 이제 스튜디오, 라이브 방송을 할 수 있는 스튜디오로 꾸미셔갖고, 어, 이제 다양하게, 다용도로, 이 작은 공간이지만 아주 어떻게 그 알뜰하게 쓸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변신을 했습니다. 변신을 시켜 놓으셔서 지금 구경하느냐고. 아, 지금이 몇 시죠? 밖에 사람들이 조금 많이 계셔서 <laughs> 여기서 아시는 분들이, 아시는 분들이 몇몇 계세요. <laughs> 요새 제가 방송을 안 했더니 모르시는 분들도 있고, 그렇지만 얼굴은 다 있는데, 어, 나중에 많은 분들이 오실 것 같아요. 지금 거의 열두 시 정도에 많은 분들이 오실 것 같고, 아, 준비를 하시는데 너무 지금 저쪽에 보면요, 선생님께서 이제 카메라를 완전 방송하는, 방, 진짜 방송국 같이 이렇게 해놓으셨어요. 그래서 오시는 분들이 와, 역시, 어, 라이브 방송하시는 그런 하는 사람들, 하는 방송, 하는 그 사무실은 틀리구나 하는 걸 <laughs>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여러분, 우리 영월콩쥐 라이브 스튜디오 그 오픈, 오픈을 진심으로 다 같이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도 많이 많이 우리 콩쥐님의 사업 번창, 어, 사업 하시는 일, 이제 라이브 커머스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이제 교육도 하실 것 같고, 그때 보니까 교육도 이제 가르치는 것도 하시는 거 보니까 하시는 모든 사업이, 어, 모두 모두 번창하시기를 기원드리며, 어, 여기서 라이브를,
그러면 우리 선생님은 여기 영월에 계신가요? 아니면 다른 곳에서 오셨나요?
어, 마칠까 합니다.
울진이요? 멀리서 오셨네요.
<laughs> 여러분, 어, 오늘 날씨 너무 덥다고 합니다.
경기에서 오실까지 전국에서 오셨네요.
음, 더위 조심하시고, 네, 다음에 또 올게요.
아, 울진에서 뭐 하세요?
안녕.
양봉.
네, 번창하길 바래요, 우리 콩쥐님. <laughs>
많이 하세요?